안녕하세요. 투자의 정글을 누비는 모험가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십 일 월요일, 오늘의 시장은 마치 신비로운 아마존과도 같습니다. 무역회사와 광고업종이 강세를 보이며 우리의 모험을 더욱 흥미진진하게 만들고 있어요. 하지만 조선과 제약업종의 약세는 마치 정글 속 숨겨진 함정 같아 조심해야 할 것 같네요. 오늘의 탐험에서 주목할 만한 보물들이 있습니다. 중국 배터리 공장의 화재 소식은 마치 정글에 갑자기 번개가 내리친 것과 같은 충격적인 사건이에요. 이 사건이 글로벌 배터리 공급망에 미칠 영향을 예의주시해야겠죠. 또한 중동 지역의 긴장 고조는 우리의 탐험에 예기치 못한 위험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차를 활용한 새로운 전력 공급 시스템은 이 정글에 숨겨진 혁신적인 발명품 같아요. 케이티와 마이크로소프트의 에이아이 협력은 마치 정글 속에서 발견한 미래 문명의 유물 같네요. 각자의 나침반을 점검하고 정글 속 보물을 찾아 나서는 여정이 되길 바랍니다. 이제 오늘의 투자 탐험을 시작해볼까요? 여러분의 날카로운 직관과 냉철한 판단력으로 수익이라는 보물을 발견하길 기대하겠습니다. 우리의 첫 번째 탐험 지점은 중국 최대 배터리 업체 케이티엘의 공장 화재 현장입니다. 이 사건은 마치 정글 한가운데서 갑자기 발생한 화산 폭발과도 같은 충격을 주고 있어요. 푸젠성 닝더시에 위치한 잭 공장에서 발생한 이 화재는 다행히 신속히 진압되었고 인명피해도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사고가 글로벌 배터리 공급망에 미칠 영향은 마치 화산 폭발 후 주변 지역에 퍼지는 화산재와 같이 광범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에코프로비엠이라는 탐험대가 우리의 관심을 끕니다. 케이티엘의 경쟁사인 에코프로비엠은 이번 사고로 인한 간접적인 수혜가 예상됩니다. 특히 현대자동차 그룹의 배터리 합작법인의 초기 공급 협력사로 선정된 점은 이 회사에게 새로운 기회의 문을 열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엘지 에너지솔루션이라는 또 다른 탐험대도 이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케이티엘과 함께 글로벌 배터리 시장을 이끄는 엘지 에너지솔루션은 이번 사고로 인한 시장 점유율 확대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최근 중국 자동차 품질 연구 시상식에서 씨에이티엘을 제치고 배터리 품질 일 위를 수상한 것도 이 회사의 경쟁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하지만 탐험가 여러분, 이 상황을 너무 낙관적으로만 바라보아서는 안 됩니다. 세이트의 빠른 대응과 복구 능력, 그리고 중국 정부의 지원 등 변수가 많이 존재합니다. 에코프로비엠과 엘지 에너지솔루션의 기술력, 생산 능력, 그리고 시장 대응력을 면밀히 관찰하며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의 두 번째 탐험 지점은 중동의 격변하는 정세입니다. 이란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가 레바논의 친이란 무장단체 헤즈볼라에 대한 전면적 지원을 선언했다는 소식은 마치 정글 속 휴화산이 갑자기 활화산으로 변한 것과 같은 충격을 주고 있어요. 이는 이스라엘이 헤즈볼라 수장 나스랄라 제거를 발표한 직후 나온 것으로 중동 지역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런 위험한 상황 속에서 현대로템이라는 탐험대가 우리의 눈길을 끕니다. 방위산업 관련 기업인 현대로템은 중동 정세 불안으로 인한 방산 수요 증가의 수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케이 이십이 전차, 케이 구 자주포 등의 수출 증가로 실적 개선이 기대되는 상황이에요. 휴니드라는 또 다른 탐험대도 이 상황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엘타사의 조기 경보 레이더용 송수신 유닛을 공급한 이력이 있는 휴니드는 중동 정세 불안으로 인한 수혜가 예상됩니다. 최근 보잉사와의 에프 십오 이엑스 항공전자장비 공급 계약 체결은 이 기업의 글로벌 경쟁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하지만 탐험가 여러분, 이 위험한 정글을 탐험할 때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군사적 충돌의 확대 가능성, 국제 유가 변동성, 그리고 글로벌 경제에 미칠 영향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야 합니다. 현대로템과 휴니드의 기술력, 수주 실적, 그리고 위기 대응 능력을 면밀히 관찰하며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의 세 번째 탐험 지점은 혁신적인 전기차 활용 전력 공급 시스템입니다. 현대자동차와 기아가 내년 제주도에서 브이투지 시범 사업을 시작할 예정이라는 소식은 마치 정글 속에서 놀라운 신기술을 발견한 것과 같은 흥분을 안겨줍니다. 이 기술은 전기차 배터리에 저장된 전력을 건물이나 전력망으로 역송전하는 시스템으로 전력 수급 안정화와 재생에너지 활용도 제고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런 혁신적인 프로젝트에서 텐트로닉스라는 탐험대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전기차 부품 제조업체인 텐트로닉스는 현대차 기아의 브이투지 시범 사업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 보입니다. 특히 최근 전기차, 무선 충전 등 성장 산업에 진출하고 있어 이번 프로젝트의 간접적인 수혜가 예상됩니다. 모트렉스라는 또 다른 탐험대도 이 혁신의 물결을 타고 있습니다. 과거 자회사 모트렉스 이브이를 통해 현대 엔지니어링과 전기차 충전 사업 협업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한 바 있는 모트렉스는 이번 브이투지 시범 사업과도 연관성이 높아 보입니다. 전기차 충전 인프라 구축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 점은 이 회사에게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탐험가 여러분, 이 혁신적인 기술의 정글을 탐험할 때는 냉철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기술의 상용화 시기, 경제성, 그리고 기존 전력 시스템과의 통합 과정 등 다양한 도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덴트로닉스와 모트렉스의 기술력, 현대차 기아와의 협력 관계, 그리고 시장 변화에 대한 대응 능력을 종합적으로 분석하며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의 네 번째 탐험 지점은 케이티와 마이크로소프트의 전략적 제휴입니다. 이 두 거대 기업의 오 개년 파트너십은 마치 정글 속 두 강력한 포식자가 동맹을 맺은 것과 같은 파급력을 갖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클라우드, 아이티 분야에서의 협력은 디지털 생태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이 협력의 중심에서 이스트소프트라는 작지만 강한 탐험대가 눈에 띕니다. 과거 엠에스와의 에이아이 휴먼 기반 글로벌 사업 추진 협약을 맺은 이스트소프트는 이스트소프트는 이번 케이티와 엠에스의 협력으로 더 큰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이아이 쇼호스트 제공, 일본 지자체 대상 에이아이 휴먼 기반 공공서비스 구축 제안 등 에이아이 사업 확장 노력은 이 회사의 미래를 밝게 만들고 있습니다. 데이터 솔루션이라는 또 다른 탐험대도 이 협력의 물결을 타고 있습니다. 아, 엠에스와 클라우드 스케일 애널리틱스 전략적 업무 협약을 체결한 이력이 있는 데이터 솔루션은 이번 케이티와 엠에스의 협력으로 인한 수혜가 기대됩니다. 최근 에이아이 기술 도입과 관련 인재 육성에 주력하고 있어 미래 성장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탐험가 여러분, 이 거대한 협력의 정글을 탐험할 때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기술 발전 속도, 시장 수요의 변화, 그리고 경쟁 기업들의 움직임 등 다양한 변수가 존재합니다. 이스트소프트와 데이터 솔루션의 기술력, 케이티 및 엠에스와의 협력 관계, 그리고 시장 변화에 대한 대응 능력을 종합적으로 분석하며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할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 탐험 지점은 에이아이 기업 오픈에이아이의 야심찬 수익 목표입니다. 이천이십구 년까지 천억 달러의 매출을 달성하겠다는 오픈에이아이의 계획은 마치 정글 속에서 거대한 금광을 발견한 것과 같은 충격을 주고 있어요. 이는 에이아이 산업의 폭발적인 성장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이런 에이아이 산업의 성장세 속에서 솔트룩스라는 탐험대가 우리의 관심을 끕니다. 자체 에이아이 모델인 루시아 지피티를 개발한 솔트룩스는 오픈에이아이의 성장세에 발맞춰 에이아이 시장에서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특히 챗지피티의 문제점으로 지적된 환각 현상을 줄이는 데 성공했다는 점은 이 회사의 기술력을 보여주는 중요한 성과입니다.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또 다른 탐험대도 에이아이 혁명의 파도를 타고 있습니다. 최근 대규모 언어 모델 개발에 성공한 코난 테크놀로지는 에이아이 서비스 전반을 커버하게 되었습니다.
지분 관계에 있는 한국항공우주와 에스케이티과의 향후 엘엘엠 협업 가능성은 이 회사에게 새로운 성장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탐험가 여러분, 이 에이아이라는 미지의 정글을 탐험할 때는 냉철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기술 발전 속도, 경쟁 기업들의 움직임, 아, 그리고 윤리적 문제 등 다양한 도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솔트룩스와 코난 테크놀로지의 기술력, 시장 대응력, 그리고 실제 수익화 능력을 종합적으로 분석하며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의 마지막 탐험 지점은 미국 동부 항만의 대규모 파업 가능성입니다. 이는 마치 정글의 주요 물길이 막힐 위기에 처한 것과 같은 심각한 상황입니다. 국제항만노동자협회의 파업 예고는 글로벌 물류에 큰 타격을 줄 수 있어 우리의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런 위기 상황에서 흥아해운이라는 탐험대가 눈에 띕니다. 물류 차질로 인한 해운 운임 상승은 흥아해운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최근의 케미컬 탱커선 신규 투자 결정은 이 회사의 미래 성장 전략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로 보입니다. 에이치엠엠이라는 거대한 탐험대도 이 위기의 파도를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글로벌 컨테이너 운송의 핵심 주자인 에이치엠엠은 이번 물류 대란으로 인한 운임 상승의 직접적인 수혜가 예상됩니다. 새로운 해운 동맹 프리미어 얼라이언스 결성과 대규모 투자 계획은 이 회사의 장기적인 경쟁력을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탐험가 여러분, 이 물류 위기라는 험난한 정글을 통과할 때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노사 갈등의 해결 여부, 대체 운송 루트의 확보 가능성, 그리고 글로벌 경제에 미칠 영향 등 다양한 변수가 존재합니다. 흥아해운과 에이치엠엠의 위기 대응 능력, 글로벌 네트워크, 그리고 선대 운영 전략을 종합적으로 분석하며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려야 할 것 같습니다. 투자의 정글을 누비는 용감한 탐험가 여러분, 지난주에도 우리는 흥미진진한 모험을 즐겼습니다. 씨에이티엘 공장의 화재라는 예기치 못한 사건, 중동의 긴장 고조라는 위험한 지대, 혁신적인 브이투지 시스템이라는 신비로운 발견, 케이티와 엠에스의 전략적 제휴라는 거대한 동맹, 오픈 에이아이의 야심찬 목표라는 황금빛 전망, 그리고 미국 동부 항만 파업 가능성이라는 위기까지. 정말 다채롭고 도전적인 탐험이었습니다. 이런 변화무쌍한 정글에서 벤자민 그레이엄의 명언이 떠오릅니다. 단기적으로 시장은 투표 기계지만 장기적으로는 저울이다. 맞습니다.
지금의 불확실성과 단기적 변동성 속에서도 우리는 기업의 본질적 가치와 장기적 성장 가능성에 주목해야 합니다. 탐험가 여러분, 이제 각자의 투자 지도를 어떻게 그리실 건가요? 에코프로비엠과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배터리 산업 개척에 동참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우리 기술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와 함께 방산 산업의 새로운 영역을 탐사해 보시겠습니까? 덴트로닉스와 모트렉스의 브이투지 기술 혁명, 이스트소프트와 데이터 솔루션의 에이아이 협력 프로젝트, 솔트룩스와 코난 테크놀로지의 에이아이 기술 개발, 그리고 흥아해운과 에이치엠엠의 물류 위기 극복 전략 등 다양한 선택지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잊지 마세요. 투자의 정글에서는 언제나 위험과 기회가 공존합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함정을 만날 수도 있고, 때로는 놀라운 보물을 발견할 수도 있죠. 철저한 준비와 냉철한 판단, 그리고 적절한 위험 관리로 여러분만의 투자 루트를 개척하세요. 오늘의 탐험이 내일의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고, 지금의 도전이 미래에 큰 수확을 안겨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탐험한 이 다양한 투자의 정글이 여러분의 투자 여정에 새로운 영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내일은 또 어떤 흥미진진한 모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월요일 하루도 잘 보내시고 여러분의 투자가 항상 올바른 방향을 향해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탐험에서 더욱 놀라운 발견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